아, 내가 진짜 어제 내가 전화했을 때 목소리가 존나 많이 힘들어 보이더라고. 그래서 이걸 내가 빠르게 부른 게 이거 빠르게 그냥 해서 영상을 그냥 너의 그 매력을 어필 딱 해가지고 킹분 모습이라 매력을 딱 어필해가지고
<laughs> 킹분 모습? 킹분 모습? 아니, 근데 그 뭐 사과할 건 사과해야지.
아니 사과할 게 없어 너가.
아니 근데 나는 약간 그렇게 생각해. 내가 영상을 봤을 때 영상 자체는 뭐 재밌게 보려면 재밌게 볼 수 있다 생각하는데 그 확실히 약간 찐텐 과몰입한 건 맞으니까.
응. 아 근데 원래 어몽어스 찐텐 과몰입으로 씨발 나도 impostor일 때 어떻게 게임한 줄 알아 나. 근데 제가 impostor일 때 이렇게 게임하잖아요. 진짜 찐텐 과몰입에서 해. 진짜 내 어몽어스 본 사람 알아.
아,
진짜 완전 찐텐 과몰입 해야 돼 원래.
근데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으니까.
아 아니야, 그냥 너가 국밥이어서 그래.
아니야?
아직 어몽어스를 많이 안 해서 못했기 때문이야. 네가 만약에 나를 이렇게 찐텐으로 몰았어. 내가 impo였다? 그럼 사람들 박수치지. 너의 추리가 틀렸기 때문에 못해서가 그렇게 된 거지.
음.
너 만약에 야 꿀탱탱 imposter다 찍었어. 근데 그게 만약에 맞았어.
<laughs> 근데 맞아?
내가 impo였어. 그럼 사람들이 존나 와.
밀어 밀어?
이유란 이렇게 되지.
그래?
그런 느낌이라.
나는 목소리가 듣기 싫대. <laughs> 목소리가 아 아가리 열지 말래.
어? 아니 그게 아니야. 그게 내가 impostor 했으면은 그 목소리가 듣기 좋은 목소리가 되는데 너가 내가 impostor가 아닌데 막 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 입장에서 그렇게 너가 못한 거야. 그냥 억까야. 너 목소리 좋아.
음.
아 근데 얘가 멘탈이 존나 많이 나가 보였어요.
유란이 누나 사랑해 괜찮아.
그래서 이거를 내가 지금 빠르게 소원권 써서라도 오늘 불러가지고 빠르게 합방을 해서 제대로 같이 좋은 방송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서 좀 더 좋은 느낌으로 가서 유란이도 욕하러 갔다가 알게 된 사람들도 이제 유란이 팬이 될 수 있게 약간 좋게 해보려고 그냥 제가 탱단
아앙 기마띠 서든해파리님 뭐야 언제 시작했어 그 스토리텔링 어그로였어. 아앙 디 꾸리즈님 102개
음.
내려서 그냥 부른 거예요.
나이사.
소원권 써가지고 잘 해보자.
잘했어.
너가 근데 캐리 한번 해야 돼.
어머 살 때? 근데 나 아니 내가
어몽어스로 너가 이 새끼 impostor에서 죽였는데 impostor 해야 돼. 알겠어?
아니 나 근데 진짜 지금 약간 이 새끼 impostor야라고 말할 자신을 잃어버렸어. 약간 지금 자신감이 살짝 결여돼 있어.
지금 선생님이 나잖아.
개빡세 보여요.
아 맞아. 너가 어몽어스 덮지 않아야 되는 이유가 얘가 어몽어스 존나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나한테 아니 얘가 나 어몽어스 하고 싶었는데 까비.
<laughs> 카톡 너무 슬프지.
얘가 어몽어스 하고 싶다는 거 알아가지고 솔직히 어몽어스 할 때마다 얘를 부르려고 했어.
어몽어스 하자고 많이 얘기했지.
어몽어스 할 거면 얘가 진짜 어몽어스 하고 싶어 했거든. 근데 내가 많이 불렀는데 이렇게 이런 상황이 나니까 그냥 같이 게임하면서 재밌게 어몽어스 하는 게 목표로서 10명을 모아서 하는 건데 누가 까이고 까는 모습이 너무 족같아가지고 이거는 빨리 내가 어떻게든 합방해야 되는 타이밍이라서 부르는 게 맞다고 해서 소원권 쓰고 부른 거야. 그래서 오늘 우리는 무료 과외 해줄게.
음.
솔직히 야 이런 선생님 어딨냐.
아,
소원권을 내가 쓰면서 어몽어스 과외 주는 게 이게 어딨어.
가르쳐 주겠다.
이런 좋은 선생님이. 너는 진짜 참된 스승 만난 거야.
어, 맞아?
해윙 인사하라고.
아니 언니 오늘은 인포 대길.
인사하라고. 해윙 하라고.
왜 아니 뭔 일 있누?
좀 땡겨봐라. 좀 진지하게 내가 다 해줄게. 야 지금 다 모여있지. 이거 나 유란이랑 뭐야.
아이디 뭐냐? 아이디 기분 딱 좋노 이거야.
어.
왜?
어?
아니야
뭐야?
아, 들켜?
아니.
야 내가 지금 유란이랑 같이 있는데 내가 한 세 판하고 유란이 세 판하고 돌아가면서
아니 걔네 1대 아니야.
아
한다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그런 사람 그거 괜찮아.
고한다.
아.
뭐? 아 존저거.
자 일단 분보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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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파 식당에 남아있고 분보갈 오른쪽 동선이고 여기 있고 연 오른쪽, 연분 오른쪽.
미션보다 이게 나은 거야?
난 찾지 보통. 분검파민. 야, 이거 impostor 일을 안 하는데 보이는 사람마다 위험해.
그걸 다 어떻게 안 죽는데?
띠용.
두 명 죽었네.
어디에요?
이거는 일단 관리실이고요.
관리실.
관리실? 내가 방금 관리실.
방금 시체 색깔이 뭐였어요?
죽은 지 별로 안 된 것 같은데 이거 빨간색이었어요. 빨간색.
빨간색 본 적 없는데.
죽은 지 얼마 안 된 시체야 그럼.
주황, 보라, 검정은 죽일 수 있는 시간이 안 됐어.
맞아. 난
맞아.
만약에 죽은 게 얼마 안 된 거면은 나도 서답부랑 같이 한시 쪽에 서답부 하는 거 봤고.
맞아. 이만희도 내가
파랑색만 남는 거 아니야? 동전?
파랑색밖에 없는데요?
파랑 뭐 했어?
파랑은 무조건인 거 아니야?
맞아, 파랑은 무조건 맞아.
파란색 나오자 하면 추리면 될 것 같은데?
들어야 된다.
저는 아예 관리실에
또삐는 맞지?
저게 왜 또삐냐?
이게 왜 또삐냐고? 이게 왜 또삐냐면 시체를 발견했을 때 검주갈은 킬을 할 수 없었잖아. 근데 레이닝 입장에서 만약에 레이닝 impostor면 검주갈이라는 사람 3명을 시민으로 만들 필요가 없어. 이번 킬이 아니라고. 3명을 만들었을 때 검주갈은 아닐 확률이 컸고 레이닝까지 그러면 힌트를 많이 줬으니까 레이닝도 시민이다 치면은 그 왼쪽에서 CCTV 보고 있던 사람이 분홍색이었고 거기서 내가 밑으로 가면 서리 누나 만난다고 치면은 서리 누나도 킬할 동선이 안 나오니까 또삐는 맞고 나머지 이만희 이지겠지. 답부 왼쪽 동선, 주황색 왼쪽 동선인 거 기억하는 거야 이들. 이런 거 기억하면 왼쪽으로 가는 거 보였잖아. 이건 뭐야?
지석 진솔이 제 눈앞에서 썰었습니다.
이만희야, 이만희.
야, 이 살인마.
누구야, 씨발.
이게 진솔이가 아까 전에 자기 아니면 무조건 나라고 했는데.
근데 내가 경크야, 이건 내가 봤어.
네가 아니면 100% 나라며. 무조건 나라며. 나일 수밖에 없다며.
죽여놓고 저한테 톡 띄우는 겁니다.
나를 더 의심하면 어차피 내가 죽어도 시민인데 세 명이라 상관없거든. 그러니까 서로 믿는 사람한테 해. 난 진짜 무조건 봤어.
야, 다뿌야.
야, 넌 누구 같냐?
나 믿냐? 아니 나 믿냐고.
난 너 믿어.
그러면 나 아까 전에 레인이 검주갈은 킬이 안 나온다고 얘기했었단 말이야?
당연하죠.
검주갈은 아까 이 킬을 할 수 없었다고 얘기했고 내 입장에서는 분홍색하고 그 보라색은 절대 킬이 할 수 없는 시민이었기 때문에 이만희밖에 남는 사람이 없어. 이만희 가는 게 맞다 생각하는데요?
그렇지,
그렇지. 죽였다니까. 내가 봤어. 이거 경크야.
이만희는 진짜 아예 알리바이가 없어.
아니 근데 꿀탱탱이 방금 말했잖아. 그게 정확하다니까? 정확한 추리인데 왜 이걸 안 믿어?
나 죽여도 확실하기 때문에.
인기 투표.
아니 그냥 이만희를 찍어 누나 진짜로. 내가 진짜 킬이 났기 때문에 우리
할까요?
이만희 찍을게 나는.
지속 진솔이 뭔가 더 논리적이야.
아 근데 나는 진솔이 말이 더 맞는 것 같아 내 기준에.
죽어.
민트인데 이거 경크인데.
민트라면서. 네가 민트야. 네가 민트야.
역시 꿀탱탱.
이렇게 하는 거야.
그랬어.
야, 근데 사보타지 알아.
뭐야?
왜 검정색이 아니라고? 아니 내 기준에선 민트잖아.
야 이거 민트가.
너였으면 검정했다고?
란정 빙의해보. 보라색 주검 말 아래. 저 언니 이상해. 저 언니 이상해. 저 언니
확인해. 확인실도 확인해. 다 확인하면서 언니 시체 확인하면서.
저 언니 저 언니 나 계속 따라다녔어 아까부터.
따라오는 게. 아 철이 아니다. 철이 애교용 아니거든. 근데 왼쪽 동선 타봐. 저 이만희 따라오는 동선 따라가봐.
이만.
일단 빨간색 주황색 아니 저 왼쪽에서 왔잖아. CCTV실 리포트 한번 확인해봐. 없고 시체 없고. 아 CCTV 확인해. 시체로 확인하라고. 너 입장에서는 빨주는 일단 거의 시민들 생각하는 거야. 민빨보 체크하고 밑으로 보이잖아.
아.
파란색 따라가.
딱 하나.
그럼 네가 민빨보 다 봤지?
야 이거 이만이다.
나 아니야 진짜 이번엔 아니야.
너 어디냐면은 그 쓰레기 버리는 데 있잖아요. 제일 아래 6시에 거기
창고.
용의선상에서 제외해야 되는 사람들은 나랑 김학도, 레니니.
나도.
김학도는 왜 빼야 되지?
금방 창고에서 파란색이 전기실로 왔는데.
파란색 보라색 전기실 아니가?
나 상부 엔진인데.
전기실 있었어.
레이닝은 아닌가 보다. 잘못 봤나 보다.
너 어디로 간 거냐? 아까 항해실에서.
누구?
민교.
나? 나 다운로드하고 사실 오줌 싸러 갔다 왔어.
어? 저 자식 impostor다.
나 아니야. 나 3시에서 1시로 갔는데? 나 진짜 아니야.
필드를 쓴다고? 이제 할 말 없으니까?
아, 근데 레알로 다운로드 한 다음에 오줌 싸고 왔는데 띠링 리포트 했나 보지. 나 몰라.
유라님.
반 바퀴로 돌아오.
네.
유라님은 동선 좀 말씀해주세요.
저 CCTV실에서 다 만났는데 원자로랑. 근데 저 그 전기실 지나가지고 창고 가는 길에 근데 시체 창고라 했잖아요. 근데 창고에서 파란색이 왼쪽으로 걷는 건 봤어요.
하하.
야, 아니 진짜 어디 있었는데?
아니야. 아닌데 나 전기실 있다가 미션 어디로 갈지 몰라가지고 고민하던 찰나에 그거 리포트 뜬 건데.
고민하던 찰나.
고민하던 찰나.
전기실에 있었던 건 확실한데 6시 갔다가 또 왼쪽으로 오는 무빙을 란정호 씨가 봤다는데 그러면 그럴 이유가 없거든.
근데 누구 찍어요?
각도비.
누구 찍어요 누구?
진짜 아니에요. 저 진짜
김학도 죽이겠습니다.
아, 왜 죽여? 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니, 어이없네.
모르겠어. 뭐야?
그거잖아.
Nice.
역시나.
엄마 오덕.
Good.
야 기억한 게 좋았다. 그래 기억하면 얼마나 좋아.
김민교 마이크 켜져 있다.
이건 근데 거의 네가 잡은 거야 방금.
이거 미션 해도 돼?
한 명 잡았을 때 미션 하면서 아니면 또 잡고 싶다. 그래서 돌아다니고 이럴 땐 해야지. 봐봐. 게이지 거의 다 찼지. 지금 좀 미션을
민트.
지금 좀 미션. 민트 여기 왔으니까.
호.
어디야?
어디야?
여기 하부 엔진이야. 하부 엔진.
하부엔지?
네.
김학도 너지?
아니 나 아니야. 뭔 개소리야. 자꾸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.
빨민흰이 오른쪽이었는데?
그러면 김학도밖에 없다. 내가 아까 통신기 고쳤어.
아, 나 초반에 화장실.
어땠어? 채팅창 이제 키는 거야 딱. 그런 거 존나 하고 있잖아. 너 이번에 잘했어.
아, 너무 좋아. 내가 또 칼챔충이라.
아니 칼챔충이야?
나는 약간 어떤 챔프 좋아하냐면 내가 일단 지금 주챔 다이애나 사일러스가 주챔이고 그냥 직구로 박는 거야.
그냥 처박는 거 좋아하는 거야.
난입이거든.
그렇지. 이제 6렙 타이밍 한 번 더 들어갈 준비하면 조금 쓰면서 그렇지. 빼고 이함 더.
나이스. 그냥 직구로 박는 거야.
한번 더 들어가. 그렇지. 좋다. 플로 벽 넘어서 플로 아니 끝나면 벽 넘어서 힐 받고 여기서 이렇게 벽 넘어갔어야지. 벽 넘어 블루 쪽으로 갔어야지. 왜 글로 갔어?
그냥 직구로 박는 거야. 그냥 직구로 박는 거야.
챌린저는 실버의 심리를 몰라.